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그마음 알아주기 방송, 그맘방송의 그맘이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일 분여 영상 속에 우리가 생활하며 겪을 궁금증에 대한 정보를 모아 하루 일상식이라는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어? 이게 왜 이렇지? 그 이야기에 나오는 단어나 현상의 기본 정보는 뭐지? 그렇죠. 그 기본 정보를 알면 그 이야기의 전체를 이해하기가 훨씬 쉽더라고요. 예를 들어 자동차 사고가 났는데 상대방과 과실상계를 해야 한다는데 과실상계가 뭐야? 교통사고에서 피해자 과실 비율이 사십 퍼센트일 경우 가해자는 육십 퍼센트를 배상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과실상계라고 합니다. 이렇게 단순하지만 그 기본 정보를 알면 그 대처 방법이 좀 쉬워지더라고요. 자, 이제부터 하루 일 상식에서 다루는 영상을 통해 쌓여가는 여러분의 상식을 기대하며 채널 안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 제가 다루는 상식 정보에서 놓친 부분이나 궁금한 상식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 아래 댓글에 요청하시면 저도 같이 찾아보고 정리해서 다음 영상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특정 인물이나 차별 같은 민감한 정보의 상식들은 채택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려드리며 앞으로의 영상을 기대하신다면 좋아요 꾹, 그리고 이 정보를 공유해 알려주세요.